이재명과 함께하는 진짜 대한민국, 지금부터 스타트!
그러면 누가 새로운 대한민국을 열 수 있겠습니까, 여러분? 맞습니다. 오직 답은 이재명밖에 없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성남에서 지역 앞에 무상교복 공공산후조리원, 우리 서민과 민생을 알뜰살뜰 챙겼던 사람이 바로 이재명 아닙니까?
여러분, 유월 삼일 힘을 모아주시겠습니까?
위기를 기회로 기호 일 번 이재명 에게 추구하는 대한민국을 새시대 열어갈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. 이재명, 이재명,
이재명 후보의 압도적인 승리만이 진짜 대한민국을 만드는 유일한 길입니다, 여러분.
위기를 극복해왔던 그 디엔에이가 있는 민주당 이재명 후보에게 압도적인 표를 몰아주셔서 민주주의를 꼭, 민생을 꼭, 경제를 꼭 회복시키는 그런 날이 되게 해 주십시오. 여러분 감사합니다.
추구하는 대한민국을 새시대 열어갈 기호 일 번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어. 이재명, 이재명,
지금은 이재명 대통령
이재명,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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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재명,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위기를 기회로 바꾸어봐요.
이재명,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.
이재명, 이재명 기호 일 번 이재명.
이재명 일 번 대통령 일 번.
일 번